36계 제27계 가치부전. 가치부전은 미친 척하되 정신은 흐리지 않는다는 고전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는 자신의 진짜 능력이나 의도를 일부러 숨기고 약해 보이거나 어리석은 척 연기하여 상대방의 경계심을 풀고 방심하게 만든 뒤 기회를 포착해 결정적 타격을 가하는 심리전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삼국시대의 대표적 사례는 위나라의 권신 사마의입니다. 그는 실권자 조상을 상대할 때 노환과 병을 이유로 칩거하며 정신이 혼미한 노인 행세를 했습니다. 이에 속은 조상이 직접 그를 문병하러 왔고, 사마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병상에서 일어나 조상을 제거하는 쿠데타 고평릉 사변을 성공적으로 실행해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이는 가치부전의 완벽한 실행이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의 응용 N모작 역시 무궁무진합니다. 비즈니스 협상에서는 상대에게 약점을 의도적으로 노출해 불리한 조건을 제시하게 유도한 뒤 숨겨둔 카드를 활용해 유리하게 협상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경쟁 상황에서는 강한 상대 앞에서 자신의 실력을 낮춰 평가받게 하다가 결정적 순간에 역전의 기습을 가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가치부전은 허와 실을 교묘히 조율하는 전략입니다. 바보 연기는 표면적 허상일 뿐 내면은 냉철한 계산과 준비로 가득 차 있어야 성공합니다. 진정한 강자는 때로 자신을 가장 약하게 보이게 할 줄 아는 교훈을 주는 36개의 명계략입니다.